안녕하십니까, 변호사님.
예, 안녕하십니까.
변호사님, 혹시 검사 시절에 재판에서 긴장했던 순간이 있으신가요?
많죠.
아, 많으신가요?
<laughs>
그런 순간들은 또 어떤 순간들일까요?
예. 법정에 가보면은 수사한 검사는 안 나오고 엉뚱한 검사 나와 있거든요. 그게 이제 수사검사와 공판검사가 이제 나눠지는 건데요. 왜냐하면 사건이 많고 검사 숫자는 제한돼 있기 때문에 이제 업무의 효율성 때문에 이렇게 나눠지는데, 그 대신에 이제 기소를 하면서 공판 카드라 그래가지고 거기에 이제 그 사건에 대한 거기에는 이제 공소장도 사본도 붙어 있고 사건에 대한 설명, 증거관계는 어떻게 되고 뭐 구형 뭐 그렇게 다 써 있어요. 근데 그것만 이제 그 공판 검사는 그것만 들고 이제 들어가는데 거기에 보면은 자백인지 부인인지 다 표시가 돼 있거든요. 근데 자백으로 돼 있는데 갑자기 법정에서 <laughs> 부인하는 거예요. 그러면 되게 당황스럽죠. 긴장을 하는 거지. 그리고 막 재판 과정에서 뭐 그 카드에도 안 써 있는 뭐 새로운 막 그게 뭐 쟁점에 대해서 막 다투고 있다든지 이렇게 할 경우는 되게 긴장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많이 겪는 게 이제 수사 과정에서는 합의가 안 돼가지고 특히 사기 사건 같은 경우에 이제 피해자가 아, 저 사람 진짜 나쁜 사람이다 그래가지고 엄벌해달라고 탄원서 내고 막 진짜 엄청나게 막 그 피해를 당했다고 하는 사람이 이제 재판 과정에서 이제 증인으로 신청돼서 갑자기 태도가 돌변해가지고 이 피의자는 굉장히 착한 사람이다. <laughs> 그리고 진술이 옛날 수사 받을 때 했던 진술하고도 다르게 어떻게 보면 심한 경우는 뭐 위증까지 갈 수 있을 정도의 어떤 진술이 바뀌는 경우가 있어요. 너무 착한 사람이어가지고 뭐 선처해달라 그러고 이게 이제 기소되고 나서 재판 과정에서 합의가 됐기 때문에 이제 뭐 고소 취소장도 뭐 그것까지는 다 좋은데 갑자기 어떤 그 사실관계를 다르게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 이런 경우에 굉장히 좀 당황스럽죠. 그리고 뭐 제3자 입장에서 그 재판을 그 방청하게 된 경우에는 검사만 혼자 외롭게 싸우는 거예요. 아니, 피고인은 지금 뭐 혐의를 부인하고 피해자도 저 사람 선처해달라고 하는데 검사만 왜 이상하게 저 사람을 벌을 주려고 하느냐, 또라이 아니냐, 이렇게 생각될 수 있을 정도로. 그래서 제가 이제 평검사 시절에는 그래서 조사할 때 조서에 꼼꼼하게 아주 디테일한 부분까지 다 이 피해자 진술을 특히 받을 때는 이제 그렇게 하거든요. 왜냐하면은 이 사람이 법정에서 또 태도가 돌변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경우 있고, 그 다음에 지금도 기억나는 게 초임 검사 때인가요? 그때 이제 교통사고 사건들이 되게 많았는데 그때는 뭐 블랙박스 같은 이런 게 없기 때문에 당사자 진술, 목격자 이런 것들이 중요하거든요. 근데 가끔 요새는 거의 없지만은 운전하고 가다 보면은 목격자를 찾습니다, 이런 그 플랜카드 많이 걸리고 한때 블랙박스가 우리가 유행하지 않을 때는 그랬는데 지금은 그런 게 거의 안 보이잖아요. 그래서 그냥 실질적으로 지가 목격자도 아닌데 또 목격해서 진술하면 또 이 피해자 쪽에서 뭐 돈도 받고 그러니까 목격자로 나서는 게 뭐 직업 비슷하게 또 이렇게 하는 사람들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어쨌든 간에 그 교통사고 사건이 이제 기소가 돼서 재판을 하는데 어쨌든 수사 과정에서 목격자로 진술한 사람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 사람의 진술을 토대로 해서 기소가 됐는데 피고인이 그 범행을 부인하면서 자기는 신호 위반 안 했다 그러면서 이 목격자는 그 당시에 분명히 빨간불이었는데 갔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재판 과정에서 현장 검증을 해보자. 그래가지고 그 목격자를 데리고 그 사람이 목격했다는 그 지점에 그 사람을 데리고 갔는데 그 지점에서 그 신호등을 보니까 신호등이 안 보여요. <laughs> 와, 얼마나 황당한지. 결국 이제 그 사건이 무죄가 났지만 억울한 사람이 한번 됐으면 처벌받을 상황이었는데 어쨌든 그런 식으로 갑자기 진술이 바뀌고 진술을 한 대로 현장 검증을 해보면 안 돼 있을 때 굉장히 당황스럽거든요. 그런 것들이 생각이 납니다.
혹시 뭐 한 가지 질문이 있는데 그 목격자는 허위 진술로 혹시 처벌을 받았을까요?
수사 과정에서 거짓말한 거는 선서한 게 아니니 선서를 안 했기 때문에 처벌이 안 되고 법정에서 이제 선서하고 증언해서 그걸 위증이라, 위증죄.
아, 재판이 아니라 수사 과정에서. 음, 아,
근데 만약에 법정에서 자기가 봤다고 증언을 하고 그 다음 뭐 기일에 또 현장 가서 검증했다 그러면 만약에 증언했을 경우는 선서하고 했을 경우는 그 반 위증으로 나오는 거죠. 그건. 그죠?
그렇죠. 네.
무고죄하고 차이점은 뭐냐면은 무고는 이제 허위 사실을 이렇게 하면 되는데 위증죄는 자기 기억에 반해서 기억하고 다르게 진술하면 되니까 그게 설사 객관적인 사실하고 다르더라도 내가 그렇게 기억하고 한 대로 진술했다면 그건 위증죄가 안 되죠. 근데 무고죄는 그게 아니고 객관적인 사실하고 완전히 다르게 하면 되는 거니까 조금 어떤 그 포인트가 좀 다른 그런 게 있습니다.
네, 변호사님 답변 감사합니다. 재판에서 긴장하는 순간을 여쭤봤는데, 황당하고 당황했을 만한 이제 썰들이 몇 가지 있었네요.
예.
네, 그럼에도 검사는 원칙을 중요시 생각해야 되기 때문에 피해자도 피의자도 선처해달라고 하지만 <laughs> 원칙 때문에 검사는 처벌해달라고 해야 하고.
예. 예. 왜냐면은 법 질서를 유지해야 되기 때문에 피해자는 어떤 이해관계에 따라서 진술이 바뀔 가능성이 많거든요.
그렇죠. 네. 그런 걸 보면 검사라는 직업은 참 힘든 것 같습니다. 수사검사가 있고 공판검사가 있다. 혹시 그 수사검사와 공판검사의 차이점은 어떤 게 있을지 그게 좀 궁금합니다.
예, 예. 그 얘기하기 전에 혹시 앵무새 검사라는 얘기 들어봤나요?
아니요. 저는 처음 들어봅니다.
<laughs> 아, 내가 아는 어떤 분이 아니 법정에 갔더니 앵무새 검사가 있대요. <laughs> 그게 무슨 말입니까? 그랬더니 아니 전에 수사받은 수사했던 검사가 아니고 엉뚱한 검사가 자기 사건에 나왔는데 내용도 잘 모른대요. 그러면서 앵무새처럼 막 떠든다 그러면서 그게 뭐냐고. 그래서 이게 왜 그러냐, 그렇게 된 거냐고 물어보길래, 그래서 아, 수사검사와 공판검사가 다르다는 걸 모르는구나. 그러면서 내가 그분한테 자세히 설명을 드렸거든요. 사건은 많고 한 달에 뭐 한 200~300건 처리해야 되는데 검사 수는 지금 현재 전국에 한 2,300명? 너무 적거든요. 더군다나 공판이 또 강화되면서 그쪽으로 또 검사들이 많이 빠져나가는 바람에 상당히 좀 어려워서 이걸 좀 더 효율적으로 운영하기 위해서 이제 그걸 나눠놨습니다. 그래서 수사만 전념하는 검사, 이게 수사검사고, 재판만 들어가는 검사, 공판검사라 그러거든요. 그러면 수사검사하고 기소검사 그 사이에 무슨 연계가 돼야 되잖아요. 그러면서 기소를 하면서 공판 카드라는 걸 작성을 합니다. 이제 거기에는 이제 자백하는지 부인하는지 다 표시하고, 그 다음에 이제 증거는 뭐가 있고, 뭐 공소장은 뭐고, 이렇게 다 그게 다 붙어 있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구형은 어떻게 하고, 그 다음에 부인할 때는 뭐 어떻게 대처하고, 뭐 이런 게 자세하게 써 있기 때문에 이제 재판에만 들어가는 검사는 이제 그 카드를 보고 이제 법정에서 이제 앵무새처럼 얘기를 하는 거죠. 근데 피해자 입장에서는 엉뚱한 검사가 나오고 사건의 어떤 그 디테일한 부분을 잘 모르는 그 검사가 앉아 있으니까 되게 불안하죠. 이래가지고 유죄가 나겠냐 이렇게 이제 불안해 하는데, 불안해 하실 필요는 없고 다 조사가 잘 돼 있기 때문에 이제 그 증거는 다 이제 제출된 거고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이제 그런 거거든요. 만약에 수사검사가 이제 공판에 직접 관여하겠다 하는 거는 이제 그 공판 카드 그 위에다가 직관 사건 이렇게 써요. 수사검사 공판 직접 관여하는 사건이거든요. 이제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이제 나눠져 있다는 거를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많은 사람들이 이제 물어보는 게, 그럼 무죄가 났을 때 그럼 어느 검사가 책임을 져야 되느냐, 이 문제가 있잖아요. 이제 거기에 대해서는 뭐냐면은 이제 무죄가 최종적으로 대법원에서 확정이 되면, 물론 이제 항소심에서도 이제 확정이 될 수가 있는데요. 확정이 되면 이제 무죄 판정이라 그래가지고요. 그 원인이 누구한테 있느냐 이걸 따져요. 수사검사가 수사를 미진해서 그러냐, 아니면 공판, 재판 들어간 검사가 공소유지를 제대로 안 해서 그러냐, 아니면은 그 법원하고 검찰하고 이 사건을 보는 관점이 달라서 견해차라 그러는데 그거냐. 세 가지 원인을 분석해서 수사검사가 잘못했으면 수사검사 이제 벌점을 매겨요. 수사 벌점 1점 아니면 과오가 크면은 뭐 한 3점 뭐 이렇게. 그 다음에 수사검사는 잘못한 게 없는데 공소유지를 잘못해서 했을 경우는 이제 공판검사 벌점을 먹고, 만약에 법원하고 견해가 다르다 그러면 벌점이 없는 거죠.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게, 예를 들어서 수사검사가 구형을 예를 들어서 3년 했는데 공판검사가 그걸 또 올려치기를 할 수 있느냐. 이것도 할 수가 있죠. 왜냐하면은 수사 단계에서 이제 수사검사는 범죄 어떤 그 여러 가지 정상을 보고서 그 구형을 카드에다 적어놨지만, 재판 과정에서 더 뭐 새로운 증거가 나왔다든지 아니면 재판에 임하는 태도라든지 여러 가지 어떤 그 죄질이 더 나쁘다는 어떤 그런 게 뭐 느껴진다면 구형을 더 올릴 수가 있습니다. 이제 더 올리게 되면 이제 법원에서는 또 검사 구형을 또 신경을 쓰죠. 물론 더 검사 구형보다 더 올려서 선고할 수도 있지만, 재판에 들어가 보면은 판사들이 검사 구형에 상당히 신경을 씁니다. 왜냐하면은 어떤 구형에 뭐 보통 3분의 1이 깎인다든지 어느 기준 이하로 깎이면 항소를 하게 되거든요. 항소를 하면은 판사가 했던 판결, 그러니까 뭐 어떻게 보면은 자기의 어떤 그 판결 내용에 대해서 판결이 잘 됐는지 잘못됐는지를 평가를 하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어떻게 보면은 평가를 받는다는 그런 생각이 드니까 검사 구형을 신경을 쓰게 되는 거죠.
수사검사와 공판검사의 차이점에 대해서 말씀을 주셨고, 다르게 좀 진행됐을 때 누가 벌점을 먹는지 벌점을 안 먹는지 몰랐던 사실들을 또 얘기를 해주셔서 아마 이거는 많은 분들이 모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 영상을 보시고 한번 이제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변호사님 오늘도 좋은 답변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